안녕하세요. HAON tube예요. 오늘은 내 애기 만들어 내가 봤는데요. 이름 좀 지어, 이름을 뭘로 할까요? 이름은 아직 안 지웠어요. 이름 친구들이 지어줘서 보내줄래요? 그리고 얘는 이름을 뭘로 할지 진짜 궁금하고, 얘는 6살이고요. 그리고 생일은, 아니, 얘 애기니까 당연히 2살 아니면 1살에서 2살 하면 1살을 할 거예요. 근데 생일은 언제 할지 궁금해요. 아직 생일 같은 거는 안 했어요. 그리고 친구들이 생일 지어주려고 싶으면은 지어주세요. 알았죠? 그리고 이름을 mess하게 하지 말고 clean하게 해주세요. 알았죠? 그리고 <laughs> 근데 오늘은 뭐를 애기 저번에 제 친구 집에 갔는데 애기 인형이 많더라고요. 그리고 저도 많아요, 인형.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.